와, 나이스! 나이스 장승규!
승규야, 승규야, 그만하면 그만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승규야, 그만하는 게 좋아.
오, 다 받아내, 씨.
야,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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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걸린 사람이 좀 일어.
여긴 A조 우승조고 여기가 꼴등팀이거든요. 한 번 더 치기로 했대요.
오상희, 오정희, 김승욱, 장민수님 4번 코트에서 하겠습니다.
대만 선수인데 서울로 여행 왔대요. 저쪽 건너편에 있는 분홍색이 대만 선수래요.
결승전 4번 코트로 가주세요.
대만 선수인데 서울 여행 왔대요.
마지막 경기는 다 들어갔습니다. 경기 없는 데는 심판님 다 내려오셔도 돼요.
그 선수가 왜 있는 거냐?
네?
왜 있는 거야?
고등학교 때까지 선수였대요.
아, 잘 치네, 어쩐지. 저 키 큰 애 말하는 거지?
야, 저기 지고 있어.
예.
아니, 저거 벌써. 짝꿍.
남자애들.
더피가!
승규야, 빨리 일어나야 된다고. 그거 한참 남았어. 나이스, 나이스.
우리 같이 삼겹살 먹으러 가자 그래. <laughs> 어차피 여행 왔잖아. <laughs>
잘생긴 거 많아.
잘생겼어. 그 심지어 부인은 저 보라색 티인데 저기도 결승이에요. 부인도 엄청 잘 쳐.
아, 거기도 대만이에요?
예.
어쩐지 잘 친다고 그러더라, 다들.
야, 경만이도 지고 있어. 결승 우승 저기 뭐야, 응원 좀 해.
진짜요?
그거보다 여기가 더 재밌어. <laughs>
진짜 결승은 그거 해야 되는데. 아, 이거 잠깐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경만이 형님, 정신 차리세요!
조경만 화이팅!
응? 왜. 야! 야, 저걸 받는 거 진짜 환장하겠네. 어디로 쳐야 돼, 그럼?
아! 좋았다, 좋았다.
아, 나이스, 나이스.
좋았어, 좋았어.
너무들 잘 친다, 진짜. 아우. 까비, 까비, 까비. 괜찮아.
되게 웃으면서 치신다?
어.
오빠!
와우.
승기 오빠!
그냥 그대로 누워있어.
승기 오빠!
찍지 마, 찍지 마. 누가 찍어. 이거 카메라 가려.
<laughs> 승기 오빠 바닥 다 닦고 올 거야? 지금 바닥 다 닦고 올라올 거야, 지금?
아, 경만 형님 나이스! 다 쫓아갔어, 다 쫓아갔어. 아유, 야, 짧다. 아우.
인이야! 다 인이야! <laughs> 다 받아야 돼.
안 나가, 안 나가.
전부 인이야!
안 나간다고. 무조건 쳐.
이제 재현이 들어가. <laughs>
들어가. 경만이 형 화이팅!
조경만 화이팅! 야, 한 번씩 불러줘.
몸은,
어, 불러줘.
내가 뭐 그만하려고 그랬어.
<laughs> 그래야 돼, 야.
몸은 여기 있는데.
어이!
야, 그래도 응원한 거를 표를 내야지.
어허이!
아우, 야, 이거 다 먹을 때 많이.
양쪽에서 지금 이기고 있어. 양쪽에서 이기고 있어. 기쁜 일이야. 오, 백푸시. 와, 백푸시.
백스매싱이랑 백푸시랑 엄청 좋아.
백스매싱. 아, 진짜 저걸 어떻게 저 높이에서? 실수한 거 처음 보네. 실수하는 거 처음 봐.
친선 게임이니까? <laughs>
신상이니까.
언니, 우리 언제 저렇게 커갖고 저렇게 외국 A조랑 쳐보나요? <laughs>
아웃, 아웃, 아웃. 아웃이야, 아웃이야.
저요, 저요, 저요.
뭐야, 너 다 마셨어 벌써?
아, 그럼요.
김밥 먹었더니 배가 부르다, 야.
경만 형님 화이팅! 아들이 보고 있습니다.
한 번씩 불러줘. 아이고야!
야, 이거.
어이! 먼저 돌았지? 야, 오늘 제대로 보여. 아니, 따로 있어. 양국이 있어.
쳐!
야! 까비, 까비, 까비! 잊어, 잊어. 아, 까비, 까비.
<laughs>
아.
아!
야!
승규 오빠 눈 봤어, 눈?
와!
<laughs> 장승규 화이팅!
야, 승기야, 진짜 그만하는 게 어떠냐, 이제.
장승규 화이팅!
어?
오! 분노의 장승규! <laughs>
아이고야.
같이 가자, 삼겹살 먹으러.
이슬 성 가져가세요.
통역해줘, 재현아. 삼겹살 같이 먹자고.
Do you know 삼겹살?
아, 13대 10이네.
겁나 빠르다. 느낌이. 아,
아, 이다. 야, 너 목소리 크니까 한 번 더 불러줘.
조경만 화이팅!
경만이 형 화이팅!
조경만 화이팅!
삼겹살이 기다린다!
A조 가자!
아니래. <laughs> 아니래.
쳐!
어!
쳐, 오빠!
아!
아!
야, 승기야, 쟤를 주고 싶어. <laughs> 준비, 준비!
준비하냐고, 준비! 장승규 준비, 말을.
질 시간이 없는 거지.
아이고야!
아, 이제 와서 봐주느냐?
아니, 제대로 치는 거잖아.
아니라고!
그래서 제대로 치는 있는데.
아, 안 돼.
아웃인데 쳐줬어.
아이고야, 이거 안.
<laughs>
도대체 몇 번을 쓰러지는 거야?
아니, 장승규 넘어지기 쇼. <laughs> 오빠! 일어나!
야, 승규야.
<laughs>
승규야, 너 후회하고 있지, 지금 그거. 아.
야, 정말 테니스 잘한다.
때려!
어!
이야! 이러고 때려. 저기도 이기겠네? 이기려나? 어떡하려나?
아니야, 15대 13이야, 지금.
아니야, 지고 있다 역전한 거야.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21점이어서 많이, 아, 근데 따라가서 역전한 거잖아요.
괜찮아. 어, 지고 있다 역전.
이게,
아. 아.
내가 볼 때 효봉 오빠 쟤네들 낙성대 데리고 올 것 같은데?
야, 효봉이 스매싱을 저렇게 친단 말이야.
<laughs> 오빠, 어떻게 같이 먹어도 되겠어? 효봉 오빠가 낙성대로 데리고 올 것 같아.
어, 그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어, 우리
몰라, 그냥 저렇게 짧게 계속해! 아까부터.
유정이 부르자.
데려와서 누가 돈 낼 거야?
아, 우리 낼게, <laughs> 우리 낼게.
유정이 불러.
야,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도 모르지, 지금. 여기.
아, 뽕빠이에서 쟤네 거 올려는 거지.
아유. 승규야, 니 맘 안다. 니 맘 알아. 니 맘 알아.
아이고. 16대 14.
때려! 때려!
에이!
아, 둘이 잘 맞네! <laughs> 둘이 잘 맞아. <laughs> 승규 오빠 힘내!
야, 아, 뭐야.
아, 나 오늘 대회 끝나면 효봉이가 재현 씨 여권 불태울 줄 알았는데 이거 또 달라지나 이거?
아, 오빠 일어나!
몇 번을 쏟아지는 거야, 지금.
오, 진짜 미치겠다.
한 발로 간다니까. 야.
일어나! <laughs>